그 타투이스트라는 직업을 선택하고 나서 본인이 제일 만족스러운 점.
음, 시- 시간 배분을 이제 제가 알아서 할 수 있는 거?
음.
아, 자유롭게 하루를, 하루 일과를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음.
오.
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편인데 하루에 시간표가 있다면 그거를 제 마음대로 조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좋은 것
음.
음.
같아요.
음. 그리고요.
아, 아, 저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잖아요. 작업을 하다 보면은.
그쵸.
많은 사람들을 만나는데 그런 사람들이 사는 얘기를 좀 많이 들어요.
음,
어,
음.
그거 듣고 있으면 재밌고 이렇게도 사는구나 하면서.
작업하면서. 음. 어, 어,
<laughs> 저는 다양한 직종 사람들 만나는 게 어, 너무 재밌더라고요.
음. 아,
여기저기서 자기는 어떻게 일을
음,
어, 아, 경험해보지 못했던 얘기를 막 들으니까 어, 신기하다 하면서 듣고 재밌고.
하고. <laughs> 네. 네. 네.
그리고 작업하다 보면은 의외로 손님들이랑 대화를 엄청나게 많이 해요.
맞, 맞아요.
어, 그래서 들어주고 막 얘기하고, 왜냐하면 또 그러면 시간도 금방 지나가고,
맞아요, 맞아요.
맞아요.
어, 이게 살짝 아프기 때문에, 어, 그것도 있어요.
<laughs>
그래서 약간 서비스 정신으로 얘기해줘야 되는 부분도 있어요.
음,
음.
왜냐하면은 타투샵이 혼자 내가 타투를 받으러 가서 혼자 받잖아. 그러면 이게 이 고- 새로운 공간에서 모르는 사람을 만나서 작업을 하는데 또 거기다 아프기까지.
음,
음.
그러면 시간이 엄청 안 간단 말이에요.
<laughs> 맞아요.
음,
어, 그래서 어느 정도는 어, 물어봐주고 얘기해주고 이렇게 진행하면은, 그리고 또 되게 손님들도 되게 편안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
음.
음.
<laughs>
즐거워요.
음, 직업 자체가.
<laughs>
자, 그러면은 지금 본인이 벌고 있는 이 수익이랑 상관없이 지금 다 하신 말씀인 거죠?
네.
어, 이 직업 자체를 선택하고 하는 거에 대해서 지금 내가 이만큼 만족을 하고 있다는 거죠.
네.
네.
음.
여러분, 구독, 좋아요 해주실
알람 설정까지?
해주실 거죠?
거죠?